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 폐회 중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열악한 주거환경으로 불편을 겪고 있는 자연경관지구 건축 제한이 추가 완화됩니다. 관련 조례안이 통과되면서 공공이 참여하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경우는 높이 오 층까지 건축이 가능해진다고 하는데요. 자연경관지구 내 건축 제한으로 장비 여건을 마련하지 못해 불편을 겪어온 시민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제이백구십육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도시계획관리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 폐회 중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구월 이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 폐회 중에 진행된 상임위원회 회의에서 소관부서와 각 실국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고 추경 예산안 심사와 각종 안건을 심의하는 한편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채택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매입 임대주택 공급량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일원화된 관리체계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방범창 씨씨티비 없는 매입 임대주택이 많다는 점을 들며 이공삼공 여성을 위해 주거 안정성을 높여달라는 주문도 이어졌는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는지 계속해서 도시계획관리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도시재생실의 민간위탁 사업 방만 운영을 질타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구월 이일 열린 도시재생실 소관 주요 업무 보고에서 장안평 자동차 산업 종합정보센터가 애초 목적과 다르게 예산을 집행했다고 지적하며 총체적인 실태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서울시 지도 점검에서 나온 문제점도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여기 똑같이 그 향후 이 운영 방향을 보면은 그 전이랑 또 똑같아요, 보니까. 이거 잘 운영할 수 있겠어요? 도시 재생지 소관 그 위탁 업체들에 대한 그 실태조사를 한번 총체적으로 한번 다 한번 해보세요.
이천십칠 년 개관한 장안평 자동차 산업 종합정보센터는 장안평 지역의 자동차 산업 활성화와 지역기업 지원을 위해 설립되었으나 타 지역 업체 교육과 육성 등의 예산을 집행해 문제가 된 바 있습니다. 빈집을 활용한 청년주택 보급에 대해서는 지역 간 균형을 맞춰달라는 주문입니다.
지역을 어, 좀 고려한다기보다는 가격에 맞춰서 빈집을 좀 사, 어, 구입을 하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근데 분포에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격도 중요하지만 빈집 청년들 임대 주택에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강북에만 살지는 않거든요. 서울 전역에 살고 싶어 하시지.
이와 함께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빈집을 매입해 세운 임대상가를 공급한다던 서울시가 매물을 한 건도 확보하지 못한 점을 지적하며 세운 영세상인들을 위한 임대상가 공급을 서두르기 위해 매입 방식을 다각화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노후 고시원의 공공 리모델링 사업에 있어 절차적 타당성을 갖춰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구월 팔일 열린 노후 고시원 공공 리모델링 리츠 사업 출자 동의안 심사에서 기존에 진행되던 사업이 용도 변경이라는 절차를 거치지 않고 진행되고 있다고 지적하며 꼼꼼한 절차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서울시에서 리츠 사업을 통해서 어, 노후 고시원을 매입을 해가지고 리모델링해서 용도 변경하여 공공주택으로 활용을 한다 그러면은 좀 불법이 아닌데, 그런 부분들을 거치지 않고서 행한다 그러면 전부 다 불법이란 얘기예요.
기존에 고시원에 거주하던 원주민들에 대한 주거권 보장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주장도 이어졌습니다.
이 사업을 해서 우리가 다시 뭐 청년한테 무언가를 제공하고 내지는 뭐 어떤 주거복지를 제, 제공한다라고 하는데 과연 그럼 그들은 나가서 어디에 살아야 되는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그분들은 저는 그런 대책이 없는 상황에서 이 사업을 했었을 때 어, 좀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서울시는 이십 년 이상 노후한 건축물이나 최소 주거 기준이 미달한 노후 고시원을 리츠가 매입한 후 대수선 또는 재건축하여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함으로써 주거 취약계층 및 청년층의 주거 안정에 기여하겠다는 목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오 년간 백 동을 매입해 삼천 호를 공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임대인과 임대차인 사이에서 분쟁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은데요. 이에 서울시에서는 전문가로 구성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를 운영하며 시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이번 조례안 일부 개정 내용은 무엇인지 시민 리포터가 찾아가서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일어나지 않으면 가장 좋지만 계속해서 집주인과 세입자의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당사자 간 직접 대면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서로 감정만 상하고 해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에 서울시에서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를 구성, 분쟁조정을 돕고 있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주택임대차법이 개정됨에 따라 최근 상담전화가 급증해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부터 시작된 서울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는 서민주거 안정을 돕기 위해 정식으로 출범했는데요.
서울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는 변호사, 교수, 공인중개사 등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서울 시내에 소재하는 주택에 대한 보증금 반환 및 수선 의무, 원상회복 등 임대인과 세입자 간의 분쟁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종료 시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해 주지 못하여 발생하는 분쟁과 누수와 곰팡이 등 주택의 하자에 대한 수선 의무와 관련한 분쟁, 원상회복에 대한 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에서는 서울특별시 인권위원회의 자치법규 개선 권고사항을 조례에 반영하기 위해 서울특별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구성 및 운영조례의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했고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 폐회 중에 가결했습니다. 조례안의 일부 개정 내용은 위원회 해임 또는 해촉 사유를 보다 명확히 규정한 것인데요. 장애가 직무 수행을 가로막는다는 인식을 주는 문구인 신체상 또는 정신상의 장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를 위원 스스로가 위촉 해제를 원하는 경우 및 불가피한 개인적 사유로 직무를 수행하기 어려운 경우로 구분해 규정했습니다.
장애인은 업무를 수행할 수 없다는 예단을 줄 수 있는 규정을 개정함으로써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조례안 개정은 인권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절차였는데요. 서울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 임대차 관련 분쟁이 하루빨리 해소되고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권리를 보호받는 세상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서울시가 주거지 재생 형태의 이천이십 년 서울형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다섯 곳을 신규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다섯 곳은 금천구 독산 이동, 중구 신당 오동, 양천구 신월 일동, 마포구 합정동, 중랑구 망우본동으로 이들 지역은 지역 특성에 맞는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올해부터 오 년간 한 곳당 백억 원의 마중물 사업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이번 도시재생을 통해 주거 환경 개선은 물론 침체된 골목 상권을 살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이백구십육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도시계획관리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